이번에는 정말 영동 할머니가 많이 우실 거야. 비들이 많이 내릴 거니까 집의 입구에는 작은 같은 거 안에다 하나 매달아놔. 애군이 들어오면 때려서 쫓겨버릴 거고, 좋은 기운은 그득그득 담아서 거기다 다 담아서 줄 거래. 삼신 안 들으시는 사람들도 소원 빌어보면 좋아. 수능 아이들도 2월에 영동 할머니한테 빌고 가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공자님.
응.
이제 사실 음력 2월이 오면은 이제 또 영동 할머니가 오신다.
응.
옛날에 보면 이제 올해에도 사실 또 영동달이 오잖아요.
그지, 영동딸, 영동 할머니. 응.
그때는 좀 어떤 것들을 하면 좀 사람들에게 좀 도움이 될까?
이번에는 정말 영동 할머니가 많이 우실 거야. 비들이 많이 내릴 거니까 잠깐 잠깐 그래도 추위도 어찌 보면 바람이 많이 분다 그랬잖아. 2023년에는 그래도 자잔한 바람, 그 스산한 바람, 바람이 많이 불 거거든.
네,
그래서 할머니가 치마가 펄럭펄럭 자손 집에 그래도 갖다 주는 그게 재물이 떨어질 때라 날라갈세라 아마 조심조심 사뿐히 사뿐히 그래도 오실 건데, 영동 할머니한테 그래도 빌러가면 항상 영동달에는 음력 2월달이 영동달이잖아. 근데 윤 2월달에도 영동달이 꼈단 말이야.
네,
그래서 윤 2월보다는 2월에 초장에 할머니가 왔다 가실 일이 많아.
네,
윤 3월에, 윤 2월에는 바람이 조금 있을 거고, 할머니가 그래도 윤 2월달에 음력 2월달에 들어오실 건데, 그래도 이 할머니한테 그래도 2월달에는 박바가지 같은 거 그래도 저번에도 좋다고 했잖아.
네,
박바가지 같은 거에다가 거기다가 그래도 소금이라도 좀 담아서 이게 재운이 되게 도와달라고, 이 집안 그래도 우리 집안에 이게 그래도 많이 간도 맞출 수 있고 애군도 물 우리칠 수 있고 그런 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고 나서 물 한 병 갖다 놓고, 그리고 10원짜리 3개 이렇게 해서 10원짜리 3개는 그래도 물가에다 던지면 좀 그렇긴 해도 옆에다 사포시 놓고 와. 10원짜리 3개를 하든 7개를 하든 9개를 하든 12개를 하든 상관은 없거든. 그렇게 해서 한 명의 개수당 그렇게 해서 이렇게 모든 놓고 이렇게 빌고 오면 그래도 할머니가 우리 집안에는 눈물 덜 줄 것 같아.
네.
2월은 영동달.
그리고 이제 또 방생에 대해서도 여쭤보려고 하는데 음력 2월에 방생하면 좋나요?
응. 보통 정월대보름에도 방생을 하기도 해.
네.
정월대보름에 방생을 하기도 하지만 정2월 달에도 방생을 많이 하지.
네.
근데 우리 엄마는 물고기 같은 거 잘 안 하기 때문에 조밥으로 항상 하라 했어.
어, 네.
올해도 근심 걱정 많고 좁쌀은 액운도 태우고 근심도 태우고 그리고 상문 들었을 때도 좁쌀을 하는 거잖아.
네.
근데 부정이 씻겨나가로 하는 거거든. 조밥 같은 거 놓으면 물고기들도 IMF를 맞았을 거 아니야.
음, 음,
그러니까 잘 먹지 않을까. 근데 아무데나 막 집어 던지고 오지 말고 그냥 풀숲 같은 데다가 물 안에 거기다 이렇게 놓으면 그래도 물고기들이 잘 먹지 않을까. 내 눈에 보기 싫으면 남의 눈에도 보기 싫은 거거든.
음,
그래서 아무데나 조밥을 막 던지면 생태에도 문제가 있고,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너무 많이 해갖고 하지 말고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만 해갖고 가면 되거든.
음,
다 된 게 한 컵 정도.
음,
그러면 종이컵으로 한 반 컵 정도만 해갖고 그렇게 해서 다 할머니한테 빌고 박바가지는 그러면 어떻게 하냐고? 거기서 다시 한번 깨고 오지.
음,
그리고 집에다가 입구에다가 집의 입구에는 그래도 작은 조롱박 같은 거 조금 조그만 거 여기 초롱박 같은 거 팔거든.
네.
거기다 현관에다 하나 매달아놔.
음,
왜냐면 문 열었다 닫았다 할 때 뚜구덕뚜구덕 소리가 날 수 있고, 물론 문에다가 굳이 안 달아도 되고 문 옆이나 문 위쪽으로 걸으면 되거든.
네.
그러니까 야, 뭐든지 이거 들어와서 액운이 들어오면 바가지가 뚝 떨어져서 액운을 때려서 쫓겨버릴 거고, 또 좋은 기운은 박바가지 안에 그득그득 그득그득 담아서 거기다 다 담아서 줄 거래.
음, 어.
초롱박 요렇게 생긴 거.
동자님이랑 이제 무릉도원 선생님께서 음력 2월에 항상 하는 것들이 있으신가요?
응. 많은데.
어, 주로 어떤 것들을?
응. 2월에는 영동기도달이라 영동도 많이 가는데 산에 골짜기에 물이 흐르는 곳에 옹달샘 같은 데 가서 그 물 떠놓고 조금 많이 빌려.
음, 네,
그러면은 신도들도 무병장수하고 또 삼신 가진 자손들도 조금 맑게 맑게 깨끗하게 2월 달에는 삼신 안 들으시는 사람들도 그런 거 조금 소원 빌어보면 좋아.
네, 음,
그리고 또 2023년도에는 또 어찌 보면 수능 아이들도 2월에 영동할머니한테 미리 빌고 가면 수능은 11월 달에 있지만 그래도 음력 2월 달에 그래도 빌고 가면 요 자손들 시험 합격수도 좋고 또 공무원 시험 보는 사람들도 좋고 또 누가 직장 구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윤 2월 달에 그렇게 빌고 나면은 그래도 안정된다는 거지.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